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했나요?
음, 그치? 잘했지. <laughs> 근데, 근데 네, 나 엠비티아이를 그렇게 믿지 않는 입장이라서.
왜 안 믿어?
어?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그때, 아, 너무 자존심 상했어.
논리적이지 않아?
나는 수학 너무 좋아했는데. <laughs> 이백 등 막 이렇게 하니까. 글쎄, 아, 아, 저는 이제 서울대 화학생물공학부를 입학을 해서 학부 졸업을 하고 대학원까지 진학을 해서 이번 이월에 이제 박사 학위를 마치고, 마치고 이제 <laughs> 이제 사회로 이제 갓 나온, 이제 갓 나온 이제 프레시 박사입니다.
자기 자랑 좀 해봐요. 마치고, 아, 축하해요. 미안하다, 축하해. 왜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한 거야?
공부를 어, 많이 했지. 길게 했지.
응,
많이는 모르겠고 길게 했는데 공부라는 거가 학창 시절에는 굉장히 이제 재밌었지.
응,
재밌었고 그래서 대학원을 가면 잘할 거라고 생각했지. 실제로는 이제 대학원에 가서는 공부도 하지만 연구가 주가 되다 보니까 그거 연구랑 공부랑은 조금 달랐고 회사를 가면서 또 새로운 공부를 또 하고는 있지만 지금은 그렇게까지 공부를 좋아하진 않는 <laughs> 하지만 많이는 오래 했었다.
응.
많이는 모르겠어.
응.
오래 했었다. 성취감이 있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공부는. 배우면은 뭔가 내가 성장하는 게 느껴지다 보니까 성적이 또 잘 나오다 보니까 그에 따른 성취감이 있었던 것 같아. 음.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했나요?
잘하는 편이었죠. 잘하는 편이었는데 음, 그치? 잘했지. <laughs> 근데 근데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는 전교 일 등 막 이런 건 아니었고.
어? 네가? 전교 일 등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그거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배치고사라고 해야 되나?
그래? 응.
육십 등 정도로 입학을 했었고, 좋아하던 과목이 이제 수학 과목이고 수학을 되게 잘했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첫 시험이지. 첫 내신을 봤는데 그때 수학을 진짜 망했습니다. 망해가지고 그때 전교가 이백칠십 명인가? 근데 한 이백 등 정도 했을 거야.
어? 말도 안 돼.
그래서 너무 그때 아 너무 자존심 상했어. 나는 수학 너무 좋아했는데 <laughs> 이백 등 막 이렇게 하니까 그때부터 수학만 엄청 공부했지. 그래서 기말고사는 다행히 잘 봐서 내신으로는 이 등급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대신에 이제 다른 과목들이 망했지. 난 좋아하는 것만 열심히 하려고 하고 막 그랬어서.
아까 성취감 얘기했었잖아.
음, 성취감.
어, 그러면은 공부를 한 이유가 성취감이 있어서였어? 공부에 뭐,
그게 큰 것 같아. 근데 모든 일이든 성취감이 있으면 다 재밌게 느껴지는 것 같아. 게임도 그렇고 뭐 내가 잘하면은 재밌잖아. 대학원생 때 사실 힘들었던 거가 성취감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어. 그러니까 <laughs> 내가 공부라는 거는 몰랐던 부분을 학습을 해서 뭐 시험을 본다. 그러면 시험 봐서 점수 잘 나오면은 성취감 있고 한데, 연구는 또 다르거든. 연구는 내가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만들어야 돼. 아무도 안 했던, 아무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되게 어려웠지. 벽에 부딪힌 거니까. 그렇다 보니까 성취감이 좀 없었고, 성취를 못하니까 성취감이 없지. 그래서
어, 똑똑한데?
그래서 조금 힘들었던 부분도 있다. 그래서 나는 모든 일이든 성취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뭐 너도 유튜브를 하면서 뭔가 이렇게 조회수도 잘 나오고 댓글도 많이 달리면은 그럼 또 재밌잖아.
그렇지, 그렇지.
뭐 그런 거지 뭐.
박사로서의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어떤 것 같아? 물론 뭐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너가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어, 그치. 이제 갓 박사학위를 땄기 때문에 그걸 아직 느끼기는 아직 어렵고, 주변에 이제 선배들이나 뭐 이런 진로들을 봤을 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회사로 간다고 하면 보통은 이제 관리자급으로 들어가게 돼. 그에 맞는 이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에 걸맞는 책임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갓 처음으로 간 회사에서 관리자 <laughs> 일을 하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을 수도 있고, 물론 난 장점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가면 그만한 대우를 해주지 않을까 뭐 그런 것도 있고, 학계에 있겠다 하면은 당연히 박사를 해야겠지. 자기만의 연구 성과를 만들어서 박사 학위를 받고 더 나아가서 박사로서의 또 연구를 해서 뭐 교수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국가 연구소에서의 뭐 연구원이 된다든지 그런 진로를 가고 싶으면 박사를 해야겠죠, 무조건. 네.
너 박사 아니야?
난 박사지. 그러니까 박사 과정으로서가 아니라 박사로서.
음, 음.
박사라는 것은 단독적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연구를 기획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걸 의미하니까 본인만의 이제 연구를 할 수 있는 단계죠. 독립적으로.
음. 너 엠비티아이가 뭐냐?
아, 내가 이 질문을 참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laughs> 아, 엠비티아이 참 핫한 주제인데 나는 아이엔에프제이가 나왔어.
어, 음.
네, 나 엠비티아이를 그렇게 믿지 않는 입장이라서 그, 그걸로 막 그렇진 않은데.
왜 안 믿어?
어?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게, 그게 열받아.
논리적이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아, 열받아. 뭐 열받아. 얘, 얘가 열받는다는 거 처음 봤어.
아니, 그러니까 그, 지각을 했어. 뭐, 너 왜 지각했어? 아, 저, 뭐, 뭐냐? 그, 즉흥적인 타입을 뭐라 그러냐?
피?
아, 그래. 나 P라서 뭐, 어떻게 했어.
아니, 설마, 야.
뭐, 자기 자신을 거기에 너무 규정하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나는 P라서,
야, 자기 자신을 규정하는 거랑 방금 얘기한 사례는 너무 결이 다르잖아.
아니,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리고 막, 아, 나 너무, 뭐, 뭐, 어떤 고민을 해. 아, 나 이런, 이런 고민이 있어. 이러면, 너 그거 엠비티아이가 뭐라서 그래? 뭐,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서 나 너무 그게 열받는 거야.
너 연구실에 그런 사람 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연구실에서 그 연구, 그 엠비티아이 과몰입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난 대화에 잘 안 꼈어. <laughs> 모르겠는데 제가 좀 그래. 음, 약간 호불호가 좀 있다, 사람이.
아, 진짜? 응, 난 호불호 없는 줄 알았어.
없는 데 있어. 그러니까 <laughs> 막 음식 가리고 뭐 이러진 않은데 뭐,
어, 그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잘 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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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하는 편이었지.
어, 잘하고, 근데 너가 살아보니까 어때?
<laughs> 잘하는 편이었지.
그 학벌이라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나는 이제 학벌이라기보다는 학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학벌은 좀 뭔가 부정적인 뉘앙스가 좀 강해서 학력이라고 하는데, 사실 나는 어디 가서 뭐 교내에서 만나는 사람들이랑은 아닌데 만약에 뭐 새로운 모임에 갔을 때는 출신 학교를 얘기하지 않는 편이야.
어, 음,
왜냐면은 뭐 너도 알 수도 있겠지만 어, 그걸 말하게 되는 순간 이제 칭찬인 것 같은데 뭔가 기분 나쁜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딴지를 걸려는 사람들도 있고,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뭔가를 잘했을 때 내가 열심히 해서 땡땡이가 열심히 해서 한 건데, 아, 얘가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얘가 서울대생이라서 뭐다.
그치, 얘기 못하지.
그리고 내가 뭔가를 못했을 때 어, 서울대생이 이것도 못해? 그래서 서울대생이면 이런 거 알아야 되지 않나? 공부만 해서 뭐, 어? 이런 것도 못하나? 뭐 그래서 나는 밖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는 편이고, 학력이 뭔가 도움이 되냐?
맞아.
하면 당연히 도움이 되지. 도움이 되는데 같이 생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해온 사람들이 많고 어느 방향으로든 뛰어난 사람들이 많아서 배울 점이 많아서 그걸 통해서 내가 느끼는 게 많고 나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았던 거고, 좋은 회사를 가고 더 나아가서 뭐 유학도 가고 뭐 그런 거는 당연히 좋죠. 그때 그리고 인터뷰 컨텐츠 중에 뭐 일 화 때 나왔던 분인가? 그 다육이 하신 그분처럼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알기 사장님? 응.
왜냐면 그거 한 줄 있는 거 자체가 신뢰도를 주기도 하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공부를 오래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있나요? 아니면 본인의 <laughs> 부모님의 믿음 것이지.
부모님의 믿음과 지지. 아니 근데 그거 진짜 그거 없으면 힘들어.
아, 너무 중요하지.
왜냐면은 대학교를 사 년 다니잖아. 사 년도 길어. 등록금부터 해서 난 우리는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니까 자취방의 월세라던가 그런 것도 다 지원을 받았는데, 아, 나 육 년 더 공부하겠다 했을 때 그거를 지원해 주시기 힘든 부모님도 굉장히 많단 말이야. 아, 우리 아들이 하겠다는데 한번 믿어보자 하고 딱 지원도 해주고, 우리 부모님도 막 부모님들 모임 나갈 거 아니야. 그러면 누구 아들이 이번에 취직해서 뭐 취업해가지고 부모님한테 뭘 사줬다더라.
음.
그런 얘기 분명히 들을 거 아니야. 근데 막 우리한테 뭐 그런 눈치도 안 줘. 부모님 안 주셨고 끝까지 그냥 지원을 잘 해주셨다. 그런 거 아니었으면 힘들잖아. 두 번째는 이제 대학원을 진학한다고 하면 교수님이 무조건 중요합니다. <laughs> 교수님과 그리고 연구실 안에 구성원들의 분위기, 뭐 결국은 회사를 가든 어딜 가든 사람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들과 하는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특히나 대학원은 그 관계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나는 다행히도 정말 훌륭한 교수님과 아주 좋은 동료들을 만나서 끝까지 잘 해왔던 것 같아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던 때들이 있었는데 주변에서 좀 많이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잘 지지해줘가지고 끝까지 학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깥의 지지와 응원 말고 본인의 안에 있는 뭐 내적 자질이라든지 성향 같은 건 없나요?
음. 음. 필요하지. 무조건 필요한데 그게 <laughs> 글쎄, 아, 아, <laughs> 학업이라는 게 그게 목적이 될 수는 없단 말이야.
자기 자랑 좀 해봐요.
그 박사 따면 끝이야 라는 사람은 절대 없고, 그 학위를 가지고 뭔가 이제 더 나아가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의 뭔가를 하겠다는 의지가 좀 더 있어야겠죠. 꽤 기간이 길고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버틸 수 있는 <laughs> 어, 뭐 끈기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자질? <laughs> 공부와 연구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만의 문제를 만들어서 뭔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잘 설정을 해서 그걸 잘 풀 수 있는 그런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새, 요즘에 워낙 기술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걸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뭐 챗지피티 나온 것도 다 써보고 하던데 유튜브에서 <laughs> 그런 거를 어?
<laughs> 내 유튜브 되게 열심히 보네.
그런 걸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주 좋겠지. 무조건 오래 앉아 있는다고 또 좋은 것도 아니야. 힘들어.
박사 학위는 어떻게 보면 수단인 거잖아.
수단이지. 음.
그거를 활용해서 달성하고 싶은 목적이 있었다는 거잖아.
음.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제 그런 게 별로 없긴 했지. 그러니까 원래는 뭐 박사하고 뭐 할 거야 라고 물었을 때 그냥 막연했어. 뭐 연구직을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공부가 재밌었으니까. 그러니까 공부가 성취감이 있었고 공부가 내가 잘하는 것 같고 그러면은 어 뭐 공부하는 쪽으로 연, 그 직업을 정하면 좋겠다 했는데 공부랑 연구는 다르다.
음.
해서 <laughs> 아, 연구는 아니구나 해서 학계 쪽으로 안 가고 이제 기업 회사로 갔는데 기업과도 산학 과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모 기업과 연계해서 연구 주제를 받아서 우리가 그거를 연구를 통해서 해결을 하면은 이제 인건비도 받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걸 하면서 느꼈던 게 나는 진짜 내가 공부를 해서 산업계에 기여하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고 실제로 그 부분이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어, 이런 거는 이렇게 해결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간단하게 좀 접근을 했던 건데도 기업체에서는 되게 어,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면서 되게 좋아했던 하고 이런 거 특허도 내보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실제로 특허도 내고 그랬던 게 좀 의미 있고 재밌어서 톱니바퀴처럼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산업에 기여하면서 사는 인생도 참 재밌겠다, 의미 있겠다 싶어서 회사로 진학을 했습니다.
음, 음.